기모노 업사이클은 아름다운 지속가능 패션. 와프콜레. 일본에는 아름다운 기모노 문화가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일본에서는 평소 기모노를 입지 않게 되어서 여러 가정의 장롱에 누워 있습니다. 그 규모는 무려 사십조 엔, 약 사백조 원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는 기모노를 옷으로 바꿔 만드는 기모노 리폼 오더메이드 사업을 일본 고베에서 삼십 년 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현재 일본에 누워있는 기모노에 대해 후계자가 없기 때문에 처분하기가 어렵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평소 입을 수 없게 된 기모노는 고령자에 해당하는 부모 세대에서 자녀 세대와 며느리 세대에 인계하지 않고 처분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여러 가정에 간직되어 있는 기모노, 선대부터 이어져 온 소중한 기모노는 후계자가 없다는 매우 아까운 상황입니다. 원래 귀하고 비쌌던 기모노, 그리고 조상으로부터 계승되어 온 추억이 담겨진 기모노, 그 기모노를 처분하려고 해도 쉽게 쓰레기로 버릴 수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재활용 사업자에 내놓아도 아주 헐값으로밖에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누워있는 기모노를 싸고 세련되게 옷이나 가방에 리폼해서 평상복과 타운웨어로 입을 수 있도록 업사이클하는 오더메이드 사업을 해왔습니다. 이 서비스를 와프콜레라고 합니다. 오더메이드 사업은 올해로 삼십일 년째가 됩니다. 처음에는 옷감으로 옷을 오더메이드하거나 옷 수선업을 하고 있었습니다만, 옷 수선을 할 수 있다면 기모노를 옷으로 만들어 달라고 고객님이 기모노를 가져오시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먼저 고객님께서 맡겨주신 옷이나 허리띠를 풀어 기모노의 원단 상태로 되돌립니다. 다음으로 일반 옷감과 기모노의 원단과는 원단 폭이 다르기 때문에 기모노 원단을 결합하거나 다른 두 가지의 기모노 원단을 사용하거나 해서 옷감을 만들고 거기서부터 양복으로 만들어 갑니다. 기모노를 업사이클해서 만든 옷과 가방 등의 작품 수는 삼천 작품 이상이 됩니다.
저희의 일부 고객님들 중에는 기모노를 옷이나 가방 등의 리폼 주문뿐이 아니라 와프콜레에서 무엇이든 활용해달라고 기모노를 제공해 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희는 그 기모노를 와프콜레 오리지널 디자인의 양복이나 가방 등으로 가족 안에서 하나하나 리폼하여 완제품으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제작 과정에서 발견된 구멍이나 흔적도 가능한 모양을 맞게 정중하게 수리합니다. 오래된 기모노는 대부분이 순수 실크 등 고급 천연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현대에서는 이제 또 짤 수가 없는 섬세하고 아름다운 무늬와 모양이 되어 있으며 둘도 없는 매우 호강한 것입니다. 수십 년이 지난 지금도 잠에서 깨워서 입어줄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으며 저희는 이 아름다운 기모노를 존중하고 있습니다. 와프콜레에서 제작한 옷은 매우 가볍고 착용감이 좋고 세련된 타운웨어로 입을 수 있으며 집에서 중성 세제를 쓰고 세탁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자신의 기모노를 가지지 않는 일본의 젊은 세대나 외국인도 와프콜레 완성품을 구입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여성분들께 기모노 튜닉 드레스는 인기가 있어서 하나씩 오더메이드와 완성품 제작을 해온 결과 현재는 판매 시작부터 사 년간의 사백 벌의 판매 실적이 되었습니다. 실은 와프콜레 창업자이며 디자이너 후지와라 준코는 이 년 반 전에 갑자기 암과 뇌경색을 동시에 발병하여 뇌경색 후유증으로 오른쪽 반신마비와 실어증이 되었습니다. 열심한 치료와 재활에 의해 현재는 회복하고 멋지게 기모노 업사이클 제작에 복귀됐습니다. 병으로 인한 휴업 기간 동안은 사업 재개의 전망이 서지 않았습니다만 고객님께서는 매우 따뜻한 문안과 격려를 주셨고 대부분의 고객님께서 그의 회복을 기다려주셨습니다. 저희는 이 사업의 중요성과 개인의 의존 없이 사업을 운영할 필요성을 강하게 느꼈습니다.
다행히 복귀 후에도 기모노 리폼의 주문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고객님의 이야기에 따르면 최근에는 자신의 조상의 기모노를 리폼한 옷이나 가방이라면 받고 싶다는 아이 세대와 손자 세대가 나타나고 있답니다. 그러므로 저희 고객님께서는 자신이 착용할 뿐이 아니라 자, 자식 세대, 손자 세대가 입게 되도록 기모노 리폼을 주문하는 분들도 늘고 있습니다. 와프콜레는 앞으로 해외를 포함한 세계를 향해 와프콜레 기모노 업사이클 제품을 판매해 가겠습니다. 그래서 더 생산성을 높이고 와프콜레에서 활용 해 달라고 모여든 기모노를 업사이클 해 가겠습니다. 누워있는 기모노를 어찌할까 고민하고 계시는 여러분, 저희에게 누워있는 기모노를 맡겨주십시오. 오더메이드로 고객님께 맞게 원하는 스타일로 아름답게 업사이클 해드립니다. 꼭 이쁘게 입어봐 주십시오. 또한 누워있는 기모노의 처분을 어려워하신다면 저희에게 제공해 주십시오. 저희가 업사이클하여 완성품 옷이나 가방으로 활용하겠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께서 이쁘게 입으실 수 있도록 합시다. 편하게 연락해 주십시오. 감사드립니다.